레알마드리드 리그 더비전이 시작됩니다. 두 팀의 치열한 대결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레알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레알마드리드. 사울, 르마, 열렸어요. 디에고 코스타, 한 박자. 하메스 로드리게스, 카르바할 찔러줍니다. 벤제마 슛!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오블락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오버헤드킥! 벤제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좋은 찬스! 슈팅! 쿠르투아 선방!
칭찬할 만한 플레이.
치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크로스, 스루 패스, 슈팅! 골!
하메스 로드리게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레알마드리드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주심에게 항의를 해봅니다만 판정은 그대로입니다. 쿠르투아 선방.
이 실책이 승부를 결정지을 수도 있겠는데요.
루카스 바스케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카르바할 앞으로 찔러줍니다. 찍어서 넘깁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먼 거리 바로 노립니다. 토니크로스 좋은 사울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디에고 코스타! 레알마드리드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디에고 코스타 스루 패스.
오, 좋아요.
하메스 로드리게스, 벤제마 공간을 노립니다. 빠졌어요. 열렸어요. 슛! 골 들어갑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막힌 스루 패스였어요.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공간으로 패스. 빠집니다. 기회입니다. 슛! 쿠르투아 선방. 잘 막아냈어요.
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베일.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레알마드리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심판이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아, 부상인가요?
좋은 위치입니다. 직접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는데요. 크로스.
아!
골라소! 기가 막힌 플레이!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절묘한 킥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토니크로스, 에덴 아자르, 에덴 아자르, 스루 패스,
이야, 흐름 좋아요.
슈팅!
아!
으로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레알마드리드 일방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